오늘은 모의고사 성적 발표가 있는 날. 자신의 성적을 확인한 아이들의 관심사는 자연스레 누가 일 등을 차지했는가로 옮겨졌다.
지범이 또 일 등이네.
이번 시험에서도 지범이는 전교 일 등의 자리를 차지했다.
작년 이맘때쯤은 수학 삼십 점? 삼십 점도 제대로 못 받고 그랬었죠. 제가 수학 문제집 한 권을 제대로 풀고 수학을 잡고 그리고 또 이제는 공부에 자신감도 찾았어요.
불과 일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수학 삼십팔 점을 받던 학생. 지범이가 성적표를 보며 미소 지을 수 있게 된 비법은 무엇일까? 부산에 위치한 용인고등학교 교실.
자, 수능은 낯선 어, 문제에 대한 원리와 법칙을 적용할 수 있는가를 어, 묻는 문제입니다.
이제 곧 대입 수험생이 된다는 사실에 고등학교 이 학년 교실에는 긴장감이 맴돌고 있다.
어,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선생님께서는 특별히 새로운 유형의 수학 문제를 준비하셨다. 이 학년, 이제 본격적으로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새로운 유형의 문제를 만나게 해주기 위해서다. 고민에 빠진 다른 친구들과 달리 재빠르게 답안지를 채워나가는 한 학생. 처음 보는 낯선 유형에도 당황하지 않는다.
한 명 더 시켜보겠습니다. 그 김지범 학생 아, 나옵니다.
지범이는 용인고에서 수학으로 이름난 학생이다. 다른 친구들 앞에선 지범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개념이 무엇인지, 어떤 규칙이 숨어있는지 바로 설명해 내더니
그 자연수의 계속 대입해 나가다 보면 일정한 규칙이 마련, 발견됨을 알 수 있습니다.
아주 쉽게 답을 구했다.
n이 일 대 삼각형에다가 여덟 개가 더해짐으로 n의 제곱이 소, 소거됨으로 답은 이가 되는 것입니다.
사실 지범이가 수학 잘하는 학생으로 알려지게 된 것은 얼마 되지 않은 일이다.
그럴 때는 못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지금은 진짜 많이 늘었어요, 진짜.
몰라 공부 처음에 잘하는지 몰랐는데 막 일 등 막 계속하고 그러니까 진짜 잘하는 줄 알았어요.
아, 작년 이맘때만 했으면 끝이죠, 끝. 진짜 수학 삼십 점 떼고 막 이랬는데 진짜 이렇게 된 거 기적이에요, 기적.
중학교 시절까지만 해도 상위권을 유지하던 지범이의 성적은 고등학교에 올라오면서 중하위권으로 떨어지게 됐다.
그러던 지범이가 다시 성적을 올리겠다는 결심을 하게 된 계기는 우연히 찾아왔다. 지범이의 성적에 관한 친구의 한마디, 그 한마디가 지범이에게 큰 상처로 남았다.
이런 식으로 공부해서 뭐 하겠니? 너 이렇게 해서 나중에 대학도 못 간다. 이러니까 너무 자존심이 상한 거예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그 친구가 하니까 정말 자존심이 상하더라고요. 아, 정말 정말 미워가지고 하, 정말 어떻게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지 못하고 하, 그래도 이제 공부로서 그 친구를 이겨야겠다 그 생각밖에 안 들었죠.
공부를 하기로 마음먹은 지범이가 가장 먼저 도전한 과목은 수학. 공부법을 찾을 수 없어 잠시 학원을 다녀보기도 했지만 뚜렷한 성과는 없었다. 다음으로 지범이가 찾은 것은 친구들. 수학을 잘하는 친구들의 공부법을 묻고 그 방법을 그대로 따라해 보기로 했다. 친구들이 푸는 문제집을 사서 풀었다. 오답노트 정리, 유형별 풀이 등 여러 방법을 시도해봤지만 모두 허사였다. 몇 개월 수학만 붙들고 씨름하는데 성적은 그 자리 그대로였다. 자신과 같이 중하위권 학생이 수학을 잘할 수 있는 방법 같은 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듯했다.
해도 안 되잖아요. 아, 정말 내가 이렇게 수학을 포기해야 되는가 생각이 들고 어쩔 때는 정말 수학 포기할 거라고 수학 문제집 다 덮고 그냥 수학 공부 안 한 날도 있어요.
결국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지범이는 선생님을 찾았다. 다양한 문제를 풀기보다는 한 권의 문제집을 정해서 알 때까지 계속 풀어볼 것. 선생님이 가르쳐준 방법이었다. 지범이는 이 방법을 가지고 마지막 도전을 마음먹었다.
이것마저 안 되면 정말 수학을 포기할 거다. 수학 절대 안 할 거야. 이 생각으로 수학 문제집 한 권을 한번 열 번을 풀어봐야겠다 결심을 하게 됐죠.
중위권 학생들은 많은 양의 문제를 푸는 것보다는 한 권의 문제를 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문제를 푼다면 어, 수학에 대한 자신감도 생기고 흥미를 가지게 되어서 어, 상위권으로 분명히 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범이의 책장에는 일 년 전 풀었던 문제집이 아직 꽂혀있다.
아, 이게 그때 제가 일 학년 때 풀었던 그 문제집인데요. 아, 좀 많이 봐서 그런지 아니 찢어지고 낡았네요.
같은 문제를 열 번이나 풀다 보니 페이지마다 채점한 흔적들이 한가득.
책결 해놓은 것들인데 내가
색깔이 되게 화려해요.
아, 제가 풀 때마다 다른 색깔로 칠을 하니까 이게 색깔이 화려해지더라고요. 음. 너무 많이 칠해서 이제는 이 문제도 잘 안 보여요.
문제 확인조차 어려울 정도로 풀고 또 푼 문제집. 그래도 이 문제집은 지범이의 자랑이다.
그래도 이 책 볼 때마다 늘 뿌듯하고 그때 마음 생각하면 아, 정말 재밌기도 하고 그렇죠.
한 문제집을 열 번 풀었다. 그 열 번을 통해 지범이가 깨우친 것은 무엇일까? 첫 번째 도전부터 쉬운 일이 아니었다. 지범이에겐 쉽게 넘길 수 있는 문제 하나 없었다. 식을 한 줄 세어보지도 못하고 넘겨야 하는 문제들 투성이었다. 채점을 해도 상황은 마찬가지. 틀린 문제를 세는 것보다 맞은 문제를 세는 것이 더 빠를 정도였다. 문제집 한 권은커녕 한 문제 한 문제가 고역이었다.
한 문제 한 문제 힘겹게 넘어가는데 아, 제가 내가 과연 정말 이 문제를 다 풀어낼 수 있을까? 열 번은커녕 다섯 번은 풀어낼 수 있을까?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문제를 붙잡고 씨름하는 시간이 길다 보니 문제 하나당 걸리는 시간이 너무 길었다. 다른 공부는 모두 제쳐두고 오직 수학에만 매달렸다. 그렇게 해서 문제집을 한 번 모두 푸는데 걸린 시간은 두 달. 그 사이 몇 번이나 포기하고 싶었는지 모른다.
여기서 내가 수학 문제집을 덮고 나면 이제 내 인생에 수학은 없다. 이 생각 하나로 그 포기하고 싶은 마음을 가까스로 가까스로 눌러갔죠.
문제집을 풀기 시작한 건 작년 이맘때였다. 일 년이란 시간이 지났지만 어떻게 고민하고 어떻게 답을 찾았는지 그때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다.
제가 옛날에 이 한 문제를 갖고 얼마나 고민했었던지
힘들게 풀었던 문제일수록 더욱 애착이 간다.
지금도 답 생각나요. 십 로그 이에 a분의 b 플러스 일. 맞죠? 어떻게 식을 세워야 될지 그 기호를 다르게 써봤는데도 다르게 써봤는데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하루 종일 이 기호 잡고 식 세우려고 고민하다가 결국에 마지막이 돼서야 답지를 보고 알게 됐죠.
두 번째 풀 때까지는 해답지를 보지 않았다. 자신의 진짜 실력을 알고 싶었기 때문이다.
그대로인 거예요. 너무 그대로라서 세 번째 푸는데도 틀린 건 그대로니까 아 정말 회의감도 들고 아 이건 아니다 생각이 들었었죠. 그러면서 결국은 답지를 보고 그 답지를 외워서 그 문제를 내 문제로 만들어야겠다, 그렇게 전략을 수정했죠.
절반 이상 미해결 상태로 남아있다 보니 이대로 놔둘 수는 없었다. 결국 지범이는 해답지를 펼쳤다. 때론 해답을 읽었음에도 아예 이해가 되지 않는 문제도 있었다. 그런 문제의 경우 지범이는 그냥 통째로 해설을 외우기로 했다. 이해할 수 없다면 외워서라도 자신의 실력으로 만들고자 했다. 열 번, 스무 번 손으로 써보며 풀이 과정 전체를 머릿속에 남겼다. 그렇게 세 번의 풀이를 끝냈을 때 비로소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다.
세 번째 풀고 나니까 이제 살짝 어? 이제는 다시 풀었을 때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자신감도 조금 들기 시작했고, 아 이제는 정말 수학을 포기하지 않아도 되겠다 용기가 생겼죠.
학교에서 지범이는 공부를 잘하는 친구일 뿐 아니라 어려운 문제를 이해하기 쉽게 풀어서 설명해주는 친구로도 유명하다. 짝꿍이 질문하는 문제를 잘 듣더니 어떤 개념으로부터 출발한 문제인지, 문제 속 숨겨진 힌트가 무언지 바로 지적해준다.
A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로 둘 수 있다는 거, 음. 그리고 이 밑수의 값은 잘 변하지 않으니까 이 밑수로부터 힌트를 얻어야 되는 거, 그리고 이렇게 곱하기로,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을 때 지수의 곱하기는
수학 문제를 잘 풀기 위해서는 어떤 개념을 이용해서 답을 구할 것인지, 문제 속 숨어있는 개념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하다.
지범이가 원래 일 학년 때 못했으니까 그거를 잘 알고 그 문제에 필요로 하는 키포인트랑 그런 개념들을 차근차근 설명을 잘 해주는 것 같아요. 저도 옛날에 어, 지범이 옛날 성적처럼 어, 한 삼십 점대나 이십 점대 정도에 있었는데 지범이 짝지하고 나서부터 한 삼십 점이나 그 정도 올랐어요.
여섯 번째 문제풀이에 도전할 즈음 지범이는 큰 기로에 서 있었다. 문제부터 풀이 과정, 보기와 답까지 문제집 한 권을 거의 전부 외운 상황.
매번 같은 문제만 붙들고 있는 건 제자리 걸음이란 생각이 들었고 다른 친구들이 공부하는 모습을 볼 때면 불안감은 더욱 커져갔다.
제 속에서 안일감이 드는 거예요. 거의 답도 다 외워지고 문제만 보면 그 풀이가 머릿속에 떠오르니까 문제를 푸는 게 무의미하더라고요. 아, 이 정도면 이제 수학 됐지 이런 생각이 막 들면서 아, 이제 이거 다 그만하고 다른 거 풀까 생각도 들고
이 문제집을 계속 풀어야 하나 고민이 됐다. 하지만 열 번이라는 도전을 통해 지범이는 이루고 싶은 것이 있었다.
수준을 체크해보고 싶었어요. 열 번 풀었을 때는 어느 정도인지 한번 체크를 해보고 어, 그렇게 제가 제 실력이 향상된 거를 한번 느껴보고 싶었어요.
이전까지 지범이는 해답에 나온 풀이만 고수해왔었지만 여섯 번째 풀이부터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다. 한 문제를 풀기 위해서 꼭 하나의 방법만 있는 것이 아니다. 다양한 개념을 사용해 최대한 많은 방법으로 풀어보고자 했다. 매회 문제를 풀 때마다 계속되는 고민과 다양한 시도. 이러한 시도는 문제를 풀 때 가장 적합한 수학적 개념이 무엇인지 찾아보는 연습이 됐다. 지범이는 수학 문제가 요구하는 개념을 얼마나 정확하게 찾아낼 수 있을까? 얼마 전 삼 학년들이 치른 모의고사 문제를 선택. 한 문제 속에 어떤 개념이 쓰였는지 설명을 부탁했다.
이 문제는 무한급수 문제인데 원의 넓이를 통해서 일반항을 구하고 그 일반항을 통해서 무한급수의 합을 구하는 문제예요. 여기서 보면 어, 반지름이 주어져 있고 그 원의 접선이 주어져 있어서 이것을 삼각함수를 통해서 그 알엔을 구할 수 있고 그 알엔을 통해서 어, 넓이를 구하고 넓이를 통해서 일반항을 구하고 그래서 무한급수 합의 공식인 일 마이너스 알분의 에이를 어, 대입해서 답은 십이 파이분의 일이 나오는 그런 문제입니다.
원과 접선의 성질, 삼각함수의 응용, 무한급수의 공식, 필요한 개념과 풀이 순서까지 지범이는 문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었다.
수학이라고 하는 것은 그 기본 원리, 개념 등을 완벽하게 알고 어, 접근을 하면 성적이 이렇게 올라가는 것이 분명하고 문제에 대한 적응력도 높이고 이해력도 높아지게 됩니다.
문제집 한 권을 열 번 푸는 동안 탄탄해진 것은 개념뿐이 아니었다. 시간 내에 주어진 문제 모두를 풀어야 하는 학생들에게 효과적인 시간 배분은 무척 중요한 사항.
십 회에 걸쳐 문제를 반복해서 풀다 보니 자연스레 문제 푸는 속도가 빨라졌고 계산도 정확해졌다. 속도가 붙다 보니 공부에 점점 재미가 붙었다. 문제 분석과 개념 응용, 정답을 찾는 과정까지 모든 과정이 신속 정확하게 이루어졌다.
아침에 일어나면 수학을 생각했어요. 수학을 생각하면서 버스 타고 가면서 아, 오늘 이까지 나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이러면서 오늘 이까지만 나갔으면 아, 이 파트에 이 문제 있었는데 그때도 제대로 못 풀었는데 이 문제는 꼭 풀어야지 이러면서
문제집 한 권을 열 번 푸는 기간 동안 지범이의 하루 일과는 수학으로 시작해 수학으로 끝났다. 등교와 동시에 책상 위에 올려놓는 것은 수학 문제집이었고 소란스런 쉬는 시간도 마찬가지였다. 점심시간도 예외는 아니었다. 하루 중 수학 문제를 풀 수 있는 시간이라면 언제든 문제지를 꺼냈다. 얼마 되지 않는 작은 자투리 시간도 오로지 수학 공부를 하며 수학만 생각하고 살았다.
제가 물어봤거든요. 그냥 어떤 뭐 계속 그것만 풀어도 되겠냐, 뭐 다른 공부는 안 할 거냐 뭐 이러면서 그랬는데 그냥 계속 그것만 풀대요. 그러니까.
수학 문제집을 계속 아침에도 점심때도 쉬는 시간에도 물론 계속 한, 똑같은 문제집만 한 곳만 계속 반복해서 푸니까 좀 걱정되는 느낌도 했는데 그래도 지범이는 그렇게 계속 반복해서 수학 문제집을 풀곤 했어요.
결코 끝날 것 같지 않았던 열 번의 문제풀이. 그래도 마지막은 존재했다. 마침내 지범이는 자신이 목표로 한 횟수 열 번을 모두 풀어냈다. 문제집 첫 장을 넘긴 지 꼭 오 개월 만의 일이었다.
내가 그렇게 수학을 못했었는데 아, 이제는 왠지 수학 잘할 것 같아. 이제는 수학 별거 아닐 거야 이러면서 정말 기뻤고 제가 정말 대견했어요.
그리고 지범이가 도전한 열 번의 과정은 만년 수학 중하위권 학생 김지범을 수학 만점자 김지범으로 새롭게 탄생시켰다.
수학의 부담감에서 벗어나고 나자 이제는 다른 과목들에 대해서도 자신감을 갖게 되는 거예요. 자신감을 갖게 되자 자꾸 별로 공부는 많이 안 한 것 같은데 너무 급격히 오르는 거예요. 자신감 있게 문제를 푸니까 더 공부가 재밌고 공부가 하고 싶고 공부가 정말 무슨 꿀맛 같은 공부였죠, 정말.
지범이와 같이 같은 문제를 반복해서 푸는 수학 공부법은 누구에게나 효과가 있을까?
수학 성적이 좀 예, 다른 과목에 비해서 좀 부족해가지고 이번 기회에 수학 성적을 한번 잘 한번 올려가지고 전체적인 성적 향상을 좀 해보고 싶어요.
지범이와 같은 학교를 다니는 일 학년 친구 중 지원자를 선발해 실험에 들어갔다.
국어나 영어는 공부하는 대로 하면 점수가 잘 나오는데요. 수학은 한다고 해도 점수 기복이 너무 심해서 고민이었어요.
문제가 너무 어렵고 공식이 쉽게 안 외워지고 또 그걸 쓰는 방법도 잘 너무 어렵게 느껴지고 그래서 어려운 것 같아요.
수학 공부에 고민이 있던 두 명의 지원자가 실험에 도전했다. 참가자들이 열 번을 풀어볼 범위는 삼각함수 한 단원. 실험 기간 내에 풀 수 있을 만큼 범위를 좁혔다. 아침 일찍 등교한 참가자. 자리에 앉자마자 문제집을 꺼내더니 수학 공부를 시작한다. 기간 내에 열 번을 보려면 조금은 빠듯한 상황. 자투리 시간도 잘 활용해야 한다. 아침 일찍부터 공부하는 참가자의 낯선 모습에 주변 반응도 신선하다.
아, 그냥 공부 안 하던 애가 공부하니까 신기해.
아침 일찍부터 밤늦은 야간 자율학습 시간까지 참가자들의 수학 공부는 계속됐다. 한 번 푸는데도 꽤 긴 시간이 걸렸다. 실험 도전한 지 삼 일째 되는 날에야 비로소 범위 전체를 처음으로 모두 풀 수 있었다.
아, 이제 다 했어요. 처음에 했을 때는 그냥 양 좀 적어 보였는데요. 막상 해보니까 진짜 한 문제 안에 문제가 또 한 다섯 개씩 들어있는 것 같고 그래서 뭐 배로 느껴졌고요, 문제 수가. 또 시간도 훨씬 더 많이 걸린 것 같아요.
문제 한 회를 풀 때마다 푸는데 걸린 시간, 틀린 개수를 적어두도록 했다. 한 회 한 회 변화 과정을 자신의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다. 채점 후 해답을 보며 반성하는 과정은 꼭 필요한 과정이다. 자신이 왜 틀렸는지, 무엇을 잘못 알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그 다음번 풀이 때 발전이 가능하다. 해답을 봐도 이해가 가지 않는 문제는 해설을 외우도록 했다. 횟수가 늘어남에 따라 참가자들도 조금씩 자신의 변화를 느낄 수 있었다.
네 번 정도 풀고 답지를 한 번씩 보니까 이제 문제가 눈에 들어온 것 같아요. 확실히 좀 빨라졌어요, 푸는 속도도.
일단 해설지 보니까 막혔던 부분이 적혀 있으니까 쏙쏙 들어와요. 이런 유형은, 이런 유형이 나오면 이만큼은 응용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실험에 참가 중인 후배들을 격려하기 위해 일 학년 교실을 찾은 지범이.
좀 나볼래?
공부하느라 힘들어하는 후배들의 얼굴을 보니 꼭 일 년 전 자신의 모습을 보는 것만 같다.
그래, 너희 잘 풀고 있나? 몇 번째 풀고 있노 지금?
저는 네 번째.
네 번째, 아, 세 번, 세 번째.
저는 한 세 번째 정도 되고 있어요.
틀린 거 자꾸 틀리지?
네.
<laughs> 너무 틀린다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수학 스트레스 받으면 힘들어지니까 최대한 가볍게 가볍게 그렇게 풀어보면 될 거야. 열심히 해라.
반복해서 같은 문제를 풀다 보니 눈에 띄게 틀린 문제 수가 줄어들었다. 처음 문제 풀 때에 비하면 문제 푸는 속도에도 점점 탄력이 붙기 시작했다. 자습 시간과 같이 시간적 여유가 많은 날에는 범위 전체를 푸는데 하루가 채 걸리지 않는 날도 있었다. 실험 시작한 지 팔 일째 되는 날, 십 회에 걸친 참가자들의 문제풀이가 모두 끝났다. 짧은 기간이지만 주어진 범위 전체를 충실하게 공부해왔던 두 사람. 실험 기간, 과연 두 사람의 실력은 얼만큼 향상될 수 있었을까? 공부했던 삼각함수 범위에서 총 아홉 문제를 출제, 간단한 시험에 들어갔다. 수학이라면 손도 대지 못했던 문제들 투성이었는데 한 문제, 두 문제 술술 문제가 풀려나간다. 시험 시간이 끝나고 채점에 들어갔다. 실험 전 삼각함수 문제 대부분을 틀렸던 참가자들. 실험이 끝난 뒤에는 두세 문제를 제외한 모든 문제를 맞췄다. 놀라운 발전이었다.
또 아무래도 열 번 정도 풀어보니까요. 문제도 이제 쉽게 느껴지고 또 확실히 좀 작은, 저는 작은 범위였지만 그걸로 인해서 수학에 대한 재미도 생기고 또 성적도 많이 앞으로 향, 향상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진짜 하나도 몰랐었거든요. 근데 열 번 딱 풀고 나니까 일단 많이 접했던 게 있잖아요, 머릿속에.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일단 수학이 좀 더 편하게 다가오고요. 그만큼 응용력과 그만큼 이해력도 열 번만큼 향상된 것 같아요.
공부를 할 때 먼저 두려움이 앞선다거나 걱정이 앞서기다, 앞서기보다는 이제는 이 공부도 내가 정복해낼 수 있어. 아, 이거 조금만 하면 또 내 거 되잖아. 이 생각으로 저는 모든 것이 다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다는 그 자신감을 배우게 된 것 같아요.
주말, 지범이와 친구들은 근교 바닷가를 찾았다. 고삼 수험생이 되기 전 각오를 다지기 위해서다.
자, 화이팅 맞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이제 고삼이니까 일 년 정도 죽었다 생각하면서 열심히 해봐야죠. 한번 열심히 해보고 나중에 후회하지 않도록 그렇게 최선을 다해볼 거예요.
한 문제집 열 번 풀기. 미련하고 고집스러울 만큼의 끈기가 필요한 일이다. 하지만 지범이는 열 번을 풀고 많은 학생들이 꿈꾸는 전국 최상위 성적, 그 놀라운 도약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다.